자, 이범규와 지승민의 맞대결이 되겠습니다. 스물네 살과 열아홉 살의 선수들.
제일 경기 라이트급 타이틀 매치 파이팅 블루 코너 신장 백십 센티미터 이십사 전 이십 승 사 패 십 케이오 안산 투혼 소속 블루초 이범규.
신장은 백칠십 센티미터의 이범규, 백칠십삼 센티미터의 지승민 선수가 되겠습니다. 먼저 청코너 안산투혼 소속 이범규 선수입니다. 불로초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고요.
<laughs> 블루초는 누구나 다 꿈꾸고 갖고 싶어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파이팅 레드 코너 신장 백칠십삼 센티미터 이십육 전 십칠 승 구 패 삼 케이오 광주 신창 최고짐 소속 조커 지승민.
그렇죠. 예. 자, 전적이 화려합니다. 이십육 전 십칠 승 구 패 세 번의 케이오 지승민 선수입니다.
본경기는 삼 분 삼 라운드 연장 일 라운드의 본경을 제외한 케이엠에프로 진행됩니다.
지승민 선수도 또 뭐 입식격투기를 또
본경기 주심은
예.
팬이시라면 뭐 맥스, 맥스 에프씨에서
권주안 심판입니다.
그렇죠.
얼굴 자주 보이는 선수거든요. 뭐 경기력은 뭐 두말할 것 없이 굉장히 화려한 또 선수고요.
네.
푸시라인 타격 금지. 오케이.
맥스에프씨 랭킹 이 위까지 올라갔었고 전국체전 중등부 육십 킬로그램 이하급에서 승리.
버팅, elbow, low blow 타격 금지. Kick catch two point, kick catch two point.
그리고 지금 kmf 챔피언이기도 하고요.
Kick catch one point. 잡고 한 번 공격. Knee kick 두 번 공격.
자, 오늘 아무래도 게임의 양상은 지금 이범규 선수의 주먹이 굉장히 또
포인트.
네.
다른 선수들도 마찬가지. 이범규 선수랑 딱 맞닥뜨린다면 아무래도 아웃복싱을 조금 구사하지 않을까. 오늘 지승민 선수가 바깥으로 사이드를 돌아주면서 긴 리치를 또 활용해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자, 이범규 선수는 전적이 정말 화려합니다. 경력도 화려하고요. 자, 과연 챔피언의 주인이 바뀔지 라이트급 방어전 시작이 됐습니다. 붉은색 트렁크의 지승민, 그리고 푸른색 트렁크의 이범규 선수입니다.
그렇죠. 지승민 선수는 밖으로 돌죠 지금 계속해서.
예. 레그 킥 주고받습니다.
자, 지금 코너 쪽으로 이제 몰고 있어요. 이범규 선수는 자, 들어오는 것을 이제 바깥으로 돌 것이라는 것을 서로 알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예.
그렇기 때문에 링 쪽으로, 링줄 쪽으로 조금씩 몰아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지금까지 펀치는 나오지 않고 있고요. 계속해서 킥 공격이 오고 갑니다. 자, 레프트로 한번 뻗어봤었던 이범규. 서로 좀 탐색전을 갖고 있는 이번 일 라운드가 되겠습니다. 헤드킥!
자, 아웃복싱을 한다고 하면 공격을 이제 기다리는, 계속 움직여야 돼요.
라이트. 네.
바-, 계속 바깥으로 돌아야지 그 링줄에서 좀 멀어지는 거지, 조금만 서 있으면 벌써 상대방 가까이 와 있죠.
예. 자, 이 복서 출신의 이범규 선수인데 펀치보다 오히려 킥을 좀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아, 킥 좋아요.
네.
오!
자, 레프트.
일 라운드 남은 시간 일 분 삼십여 초. 프론트킥. 자, 피해주고 다시 한번 킥으로 반격하는 이범규.
어우,
서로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프론트킥. 다시 한번 지승민.
와, 정말 멋지네요. 이범규 선수 왼손 로우 킥 차줘야 돼요.
네.
지승민 선수. 상대방이 오히려 이제 로우 킥을 더 많이 차주고 있는데요.
네.
자, 로우 킥을 더 많이 차줘야 됩니다.
자, 무릎 공격 지승민인데요. 피해줬습니다.
지금 이제 이범규 선수하고 지, 지승민 선수의 이제 로우 킥을 패턴을 보면 이범규 선수의 로우 킥은 위로 올라가는 컨비네이션을 시작하기 전에 컨비네이션을 위한 그 로우 킥이 되겠고, 지승민 선수는 위에서 아래로 살짝 깎거든요.
예. 음. 예.
이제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가드를 안 한 로우 킥이었다면 지승민 선수가 데미지를 더 오히려 더 많이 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로우 킥을 떨어질 때나 들어가기 전에, 그렇죠, 계속해서 차주는 것이 이제 후반부 삼 라운드, 이 라운드 중반 들어가서 오히려 이제 선수에게 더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로우 킥은 쉬지 않고 차주었으면 하는 생각이 있어요.
그렇군요. 예.
지금 뭐 잽은, 잽은 계속 나가고 있는데 로우 킥이 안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오히려 이범규 선수가 더 많이 때렸습니다.
네.
자, 저렇게 이제 로우 킥은 성공하고 주먹은 서로 공방을 주고 받았어요. 그러면 저 다리에는 계속해서 데미지가 쌓이기 때문에 자, 후반부로 갈수록 자신이 유리해지려면 저 로우 킥을 지금 계속 꽂아야 되죠.
음. 어떻게 보면 이번 일 라운드는 서로에 대해서 한 번씩 좀 탐색을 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네, 이제 지금은 우리 그 미디어가 너무 많이 발달돼 있기 때문에 선수 이름만 쳐도 유튜브라든지 뭐 다른 이제 찾을 수 있는 길이 많거든요.
예.
예전에는 없었기 때문에 이제 탐색이 좀 길어졌고 지금은 탐색보다는 농사를 짓는다고 하는 것이 더 맞아요.
어.
일 라운드에 씨를 뿌리고 이 라운드부터 이제 수확을 하려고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그렇군요. 네. 자, 이제 이 라운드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요?
아, 잽과 로우 킥 지승민 선수 쉬지 않고 뻗어줘야 되는데, 와우, 저런 스킬을, 와, 이범규 선수 깔끔하지 않습니까?
네.
그냥 예전에 저, 그 일본의 마사토 선수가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예. 음.
자, 상대를 압박하는 이범규.
자, 로우 킥까지. 그렇죠. 이범규 선수가 예전에 이제 향수를 불러일으키고 있네요. 예전에 이제 마사토 선수를 많이 이제 또 따라하던 친구들이 많았는데 지금 뭐 boxing 수련을 또 오래 했고 그다음에 그 muay thai kickboxing까지 이제 수련을 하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킥에 대해서 이해를 아주 잘하고 있고 방어 또한 킥 방어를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어허. 예. 그렇군요.
또 더욱 더 강한 킥복서가 됐어요.
네.
자, 저때 또 로우 킥을 또 차줬어야죠, 이범규 선수. 자, 계속 차줘야 돼요. 잽 주고 계속 로우 킥 차고 쉬면 안 되겠죠. 네, 주먹으로 서로 승부를 본다라고 하면 이범규 선수가 더 앞서는 거죠.
네. 라이트.
자, 스탠스를 바꿨을 때도 킥을 차주고 잽을 던졌을 때도 로우 킥을 차주고 아웃복싱을 그냥 바깥으로 돈다고 해서 아웃복싱이 아니라 계속해서 찬스, 그리고 그 다음 후반부를 노리기 위해서 계속해서 던져줘야 되거든요.
이범규. 네.
음, 챔피언의 조금, 조금 미스가 나고 있어요. 지금 챔피언인 지승민 선수.
예.
자, 그리고 이범규 선수도 이제 끊어치고서 기다리지 말고 아마도 이제 클린치 상태에서는 조금 자신이 아직까지는 조금 미치다라고 생각하는 게 있는 것 같은데 공격해줘야 되겠죠. 자, 저 상태에서 조금 어, 오히려 더 좋아요.
네.
그렇다면 붙어서 이게 성향이 나는 만들어서 나갈 거야. 어느 선수는 기회가 있다 그러면 물불 안 가리고 달려드는 선수가 있는데 저 선수는 타이밍과 수싸움을 적절히 이용을 하면서 만들어 나가네요.
네.
네, 기회가 있어도 자신이 우위에 있기 때문에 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지금 공방을 주고받는 것 같아요.
예.
지승민 선수 지금 답답하죠.
레프트.
지금 로우 킥도 여의치 않고 저렇게 잽을 치고 나서는 무조건 로우 킥 때려줘야 되는데요. 오히려 막고 있어요.
오히려 로우 킥은 지금 이범규 선수가 또 많이 적중을 시켰고요.
네. 그리고 지승민 선수의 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하이킥 굉장히 잘 나오거든요.
예.
근데 저게 이범규 선수가 가드가 조금 엉성하다면 괜찮을 건데 지금 가드 굉장히 좋아요. 들어오는 타이밍이 아니고서는 저 가드를 뚫기가 힘들죠.
네. 이 라운드까지 마무리됐습니다. 이범규. 굉장히 깔끔하고 좀 견고한 모습을 보여줬던 도전자 이범규였고요.
아무래도 이제 훈련을 하고 선수를 가리킬 때 지금의 이범규 선수의 모습을 다 모든 지도자들이 이제 바라면서 지도를 하겠죠.
네.
이범규 선수가 이제 정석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오히려 너무 정확한 패턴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렇다면 더 빨리 단점이 드러나기 때문이죠.
앞서 이 지승민 선수 입장에서는 좀 많이 답답할 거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떤 부분이 가장 좀 답답할까요?
지금은 뭐 지승민 선수가 리치도 조금 더 길고 또 입식에서 더 많이 수련을 해왔는데, 그리고 지금 현 챔피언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챔피언으로서의 또 자기 좀 좋은 모습들을 팬들에게 보이고자 할 텐데 지금 경기가 잘 안 풀리고 있어요.
음.
킥도 본인이 굉장히 즐겨 쓰는 킥도 안 먹히고 있고 로우 킥도 오히려 많이 맞고 있고요.
예.
자, 지금 삼 라운드에서는 또
그 지승민 선수의 킥이 장점인데 그게 먹히지 않는다는 것은 즉 이 이범규 선수의 가드가 그만큼 단단한 거고요.
가드가 굉장히 견고하죠. 네.
예. 레그 킥.
그리고 로우 킥을 지금 오히려 맞고 있죠. 그리고 이범규 선수가 펀치가 아무리 세다고 해도 지승민 선수도 펀치 굉장히 세거든요.
예.
지금 아웃복싱으로 지금 답이 안 나왔어요. 일, 일, 이 라운드까지. 삼 라운드에서는 지금 판정에서는 조금 애매하기 때문에 지승민 선수가 오히려 챔피언 자리에서 그 자리를 지킨다면 좀 들어가줘야 되겠죠.
예. 레그 킥.
자, 저렇게 킥이 올라가는 킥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죠.
네.
대신에 데미지가 크게 크게 없거든요.
음.
내려 위에서 아래로 탁 내려 찍는 것보다는 지승민 선수가 오히려 그런 킥들을 날려줘야 되는데 아웃복싱을 하는 그 의미가 지금 퇴색했어요.
그렇군요.
자, 연결 컨비네이션을 하고 난 다음에 무릎까지 이어지는 클린치 상황까지 염두에 두고 거기까지 들어가서 목 잡기까지 들어간 다음 무릎 공격 두 번을 하고 심판의 이제 브레이크 선언을 기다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자, 이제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마지막 라운드 일 분 사십 초가 남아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은
자, 펀치와 킥 콤비네이션.
어려울 수 있죠.
예.
이번에. 야, 큰 거 한 방이 나오지 않을 때는 진짜 어렵겠네요. 워낙에 견고하고 단단한 바위 한마, 하나가 딱 버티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예.
타이밍도 이범규 선수 굉장히 좋고요. 자, 몰아쳐야죠.
네, 일단 코너에 몰렸습니다.
몰아쳐야죠.
브레이크 선언. 무릎 공격까지 이범규. 그리고 레그 킥. 자, 바디.
아하. 이제 이제 수싸움에서 하나씩 하나씩 밀리고 있는 느낌이 드는데요.
네, 오히려 지승민이 지금 코너 쪽에 몰렸고요. 아, flying 킥까지. 이범규. 프론트 킥. 자, 레프트.
킥과 펀치 콤비네이션 지승민.
아, 타이밍 이범규 선수 저렇게까지 가드를 견고하게 잘 하는 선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네요.
예.
지금 예전에 그 임치빈 지금 관장님이신데 임치빈 선수가 지금 이범규 선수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할까요?
아,
굉장히 잘했죠.
라스트 십 초.
그만큼 이범규 선수가 지금 잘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군요. 자, 이제 십 초 남았는데요. 피해주고 라이트요. 라이트 레프트 들어갑니다. 이범규.
Stop! Game out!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 라운드까지 마무리됐습니다.
잠시 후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지승민 선수는 정말 어려운 상대 만나서 경기한 거예요.
제육 경기 시상을 해주실 분은 더블유비씨 이사님 다키자와 기모코, 중국 에이엠씨 총재 단조 왕호 고모님, 김명숙 대표님입니다.
예. 자, 일단 코너에 한번 몰렸었던 이범규 선수였습니다만 잘 나왔었고요. 자, 복서 출신이긴 하지만 이 킥에도 강점을 가지고 있었던 이범규 선수였습니다.
그렇죠. 처음에 시작을 boxing을 한 거지.
예.
네, 조금 더 수련을 하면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죠. 네.
자, 판정은 누구의 손을 들어줄지 지켜보겠습니다.
굉장히
이천십팔 kmf 챔피언 타이틀 매치 그 여섯 번째 경기 라이트급 일 차 방어전의 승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의 승자는 심판 사 대 일 판정 안산투혼 이범규 선수의 승리입니다.
자, 도전자 이범규 선수가 판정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정말 조금은 답답함이 있었을 듯한 지승민 선수인데요. 결국에는 견고한 플레이를 보여준 안산투혼의 이범규.
뭐 이범규 선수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예.
지승민 선수라는 산을 꺾기가 뭐 결코 쉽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도 더 잘할 수 있는 경기력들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안정적으로 게임을 풀어나갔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러면서 이 kmf 라이트급 챔피언 벨트를 허리에 두르는 이범규 선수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여섯 번째 경기까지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한 경기만이 남아있습니다.
챔피언 이년석, 라이트 챔피언 일 차 방어전 도전자 이범규.
메인 이벤트, 저희는 잠시 후에 딜로바르 나시로프와 노종환 선수의 무제한급 챔피언 일 차 방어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천십팔 케이엠에프 더블유케이 아시아 십칠 급 챔피언 타이틀 매치 대회 출전.